서울시의회는 지역 체육인들의 운동시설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운동장과 체육관을 개방하는 학교에 혜택을 주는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나 학습권과 안전에 대한 우려가 계속되자 관리 매니저를 도입하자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김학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체육인들은 줄곧 운동시설 부족을 호소해왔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설 개방에 소극적이었던 일선 학교가 코로나를 이유로 폐쇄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주민활동 공간은 더욱 좁아져 갔습니다. 실제로 2019년 3,702건이었던 공립학교 운동장 사용 허가 건수는 2020년 반 이상 줄었고 2021년에는 317건에 그쳤습니다. 같은 기간 체육관도 2,754건에서 224건, 2021년에는 75건으로 두 자릿수에 머물렀습니다. 최근 서울시의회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조례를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학교 운동장이나 체육관을 개방해달라 그런 요구가 많았습니다. 인센티브를 통해서 학교 측에서 많은 운동장이나 그런 체육관을 개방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하지만 조례 내용 중 안전에 대한 내용은 빠져 있어 학교가 적극적인 참여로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문제입니다. 한 학교장은 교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잇따른 외부인 범죄와 시설관리, 그리고 투입 인력과 행정 소요가 크다며 학교 개방이 쉽지만은 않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유정희 시의원이 해결 방안으로 관리 매니저 도입을 서울시와 교육청에 제시했습니다. 관리 매니저는 수업을 마친 뒤 학교를 주민에게 개방하면 체육 프로그램을 기획과 지도하고 시설 관리 등을 맡습니다.
시설 운영비, 개보수 지원 등을 넘어 관리 매니저 운영비용 지원을 통해 안전하게 학교 시설을 개방하고 지역사회 구성원에게 일자리도 제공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합니다.
이 같은 요구에 서울시 교육청은 스쿨 매니저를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스쿨 매니저는 체육 프로그램을 총괄하는 관리 매니저와 달리 시설 관리만을 맡고 이를 도입한 학교는 여러 사업에서 혜택을 받을 예정입니다. HCN 뉴스 김학준입니다.